<laughs> 나 눈물 날 것 같아, 형들. 눈물의 먹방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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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니, 하트님이 별풍선 3개를 선물했습니다. 이퍼야 한국 음식 먹어 마늘 먹어야 할 듯 사람 돼야지.
아, 그래요? 아니, 그럼 기다려봐. 여기 위치 보고 맛집이라는 데 갈까, 형들? 한식당 맛집 갈까? 프라하 첫 한식집. 한국인이세요? 오! 안녕하세요. 야, 뭐야? 얼마나 사셨어요, 여기? 오늘 왔다고요? <laughs> 뭐야, 뭐야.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어디 가려고요? 아, 여기 친구가 있어요? 아, 부럽다. 오. 야, 갑자기 전화 받는데? 아, 전화벨이 안 울렸는데 왜 전화를 받지? 야, 까이는 방법도 형들 가지각색이다. 나 형들 숙소가 저기 보이는 저거야. 다시 숙소 쪽으로 왔네. 마차 형들 오늘도 있어요. 오, 잠깐만. 찾았다. 찾았다, 형들. 한국 글씨로 맛집이라고 써있다. 와. 와, 잠깐만. 와. 와, 비빔밥, 씨. 안녕하세요. 와. 네, 혼자예요, 혼자. 저 이거 먹방 촬영하는 건데 괜찮죠? 저 찍는 거.
완전 괜찮죠. 잘 나오는데 앉으세요.
네. 그래요?
어디가 잘 나오는데?
와. 와, 드디어 우리나라 사람 만났다.
네,
네, 몇 년 사셨어요?
6년, 7년 됐어요.
와, 6, 7년. 아, 일단 너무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영광입니다.
네. 와. 아, 일단 나 솔직히 다 먹고 싶거든, 형들. 아, 진짜 어떡하면 좋지? 여기 이 맛집이라는 가게에서 어떤 게 맛있는지. 물론 다 맛있을 거야. 김치전, 튀김만두, 미니 탕수육. 와, 이거 형들 내가 솔직히 이거에 지금 눈 돌아갔거든? 짜장면. 하, 형들 좆됐다. 짜장면 형들. 아, 좆됐다. 양념치킨, 치킨은 형들 생각보다 안 땡겨요. 맨 뒤에는 삼겹살도 있다. 그러면 삼겹살에 이거 형들 가자. 삼겹살에 김치찌개. 선생님 주문할게요. 삼겹살 2개랑 김치찌개 하나.
소주가 있다고요? 잠깐만 형들. 네, 삼겹살 2개, 김치찌개 하나, 참이슬 후레쉬.
그리밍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한잔해.
하, 예. 아, 그거랑 환타 오렌지까지요? 잠깐만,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그리밍님이 별풍선 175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한잔하자, 한잔하자.
한잔하라고.
와, 오케이. 삼겹살에 소주 and 김치찌개, 환타까지.
Nasledanou.
오, 오케이. 내 돈 주겠다는데. 그렇지, 그렇지. 한 잔 하겠습니다. <laughs> 나 눈물 날 것 같아, 형들. 나 진짜 삼겹살은 형들 진짜 오랜만, 아니 삼겹살도 그렇고 소주도 며칠 만이지? 한 10일 만인가요? 일주일 만인가? 와, 이거 물이에요, 형들. 와, 형들 여기는 소주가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양파절임. 와, 김치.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담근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네.
맞죠? 지금 이게 소고기보다 더 맛있겠다, 형들. 이거 봐봐, 대박이지? 청양고추 쌈장. 와, 김치찌개 한번 맛볼게요. 홀리 쉣. 싱싱해 보여요, 형들. 좀만 이따가 올리자, 형들. 아니, 알잖아, 우리. 그 소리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칙 하는 소리. 인정? 형들, 소주. 나의 친구 소주 올려보겠습니다. 자,
맥주에 고정이 오셨는데 서비스.
맥주도 서비스라고요?
맥주에 고정이 오셨는데 한잔 하셔야지.
예. 감사합니다. 지금 맥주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김치찌개 나왔으니까
그리밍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짠.
이거지. 오케이, 첫 잔 하겠습니다. 아, 우리 유튜브 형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는 프라하에 있는 이름이 맛집이에요. 맛집이라는 우리 한식당에 왔는데 오늘 한번 먹어보고 이 음식들 삼겹살을 한번 먹어보고 외국에서 먹는 삼겹살 맛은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다 같이 우리 형 누나들 또 이렇게 짠 좀 부탁드릴게요. 다 같이 눈물의 먹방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소주 냄새 너무 맡고 싶었어요. 짠!
와, 신세계예요, 신세계, 형들. 여기서 먹는 이 소주가 소주 냄새, 소주 향도 안 나. 지금 괜찮아. 와. 제가 국내에서 술을 엄청 많이 마셨던 거 알죠? 네네네. 아, 사이드에 굽는 거예요? 아, 예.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근데, 좀만 도와주셔도 돼요. 진짜 괜찮아요. 네, 진짜 괜찮아요.
상추 드릴게요.
상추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한식당인데 지금 사장님이 심지어 같이 지금 구워주세요. 되게 그 식당 안에 매너가 일단 되게 좋아요. 이제 방송하면서 이제 바쁠까봐 정신없을까봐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삼겹살을 형들 알다시피 타이밍이 중요하잖아. 지금 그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사장님이 도와주셨어요. 맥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오늘 뭔가 취하고 싶다. 형들 짠!
봉다아리님이 별풍선 28개를 선물했습니다. 짠.
팁이요? 얼마든지. 진짜 얼마든지. 형들 오늘은 기분이 좋아요. 아, 김치찌개도 깊이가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먹었지만은 형들 솔직히 느낌이 달라. 기분이 다르고 느낌이 다르고. 원래 근데 제일 맛있을 때가 굶었다가 먹을 때가 원래 뭘 먹어도 맛있잖아. 근데 지금은 굶어서 먹는 건 아니지만, 응? 이 추억의 맛도 있단 말이야. 음식이라는 게 꼭 요리가 맛있어야지 맛있는 거는 아니야. 어? 상추도 체코산 상추, 삼겹살에 청양고추도 올리고 마늘까지, 야채 몇 개까지, 김치도 하나 올려볼게요. 아, 이렇게 형들 한잔 하면서 한입 하자. 짠! 형들. 사장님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 그 우리나라 음식을 판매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이게 진짜 얼마여도 사 먹었을 거예요. 물론 여기에 물가가 있지만,
치즈케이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타국에 가서 먹는 삼겹살의 맛은 다섯 글자로.
앙앙보다 잊지 못할 맛이야. 다섯 글자. 다시 한번 편집해주세요. 방금 거. 앙앙 잊지 못할 맛. 그거야. 짠.
짠. 그건 형들 자유인 거야.
뿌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으이그 또 먹고 있네.
아, 뚜유 누나. 우리 뚜유 누나 진짜 고마워요. 짠.
구스타보 검은색 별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뭐야.
짠.
아, 우리 구스타보 형님. 아, 또 짠하겠습니다. 짜자짠, 짜라란, 짠. 괜찮아.
뿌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시계가 있어.
징글징글 으이구.
아, 뚜유 누나. 짠할게요. <laughs> 한잔 할게요. 짠. 이게 그러니까, 이게 형들 우리나라에서 먹던 그 맛이랑 달라. 진짜로 달라. 짠. 오늘의 첫 끼 형들, 이 정도 먹었으면 됐다. 내가 고추랑 마늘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형들. 왜 이게 그리웠을까? 어? 아니, 진짜 추억의 맛이 있다니까? 물론 매운데, 아, 여기서 주는 형들 오렌지도 서비스로 줬어. 비밀. 나만 특별히 준 거야. 아. 사장님, 아, 조만간에 며칠 안에 또 와서 또 먹을게요.
맛있게 드셨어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짬뽕 드시러 오세요.
짬뽕이요? 아, 진짜요?
짬뽕이랑 저희 불족발 잘 나와요.
예. 불족발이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맵게 해드릴게요.
예, 예. 저 매운 거 진짜 미치죠.
아, 나 너무 반갑다. 한국 분이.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저 여기 숙소도 여기 바로 옆이거든요.
아, 그래요?
시계 옆에. 탑, 예, 시계탑 옆인데, 예, 바로 옆이니까 자주 뭐 방송 없이도 올게요.
천문시계탑 옆에 언제든 오세요. 아, 네, 없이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에서 우리나라 음식을 맛봤다? 그냥 극락이에요. 가격도 얼마 안 나왔어. 여기에 가게는 바로 프라하에 있는 맛집이었어요. 여기는 프라하에서 지금 여행 방송을 지금 하는 이퍼입니다.